내가 가격을 정한다. 평택고덕부동산. 자유, 자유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평택시 고덕국제신도시가 있는 그곳 청북읍 삼계리, 삼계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천육백육십육 평, 계획관리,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전부 다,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한다. 여러분 자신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을 믿으셔야 한다. 저 또한 믿어주셔야 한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하라. 바로 평택, 평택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 만나자. 만나자.